안녕하세요. 김도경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변화무쌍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에도 여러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죠. 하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또 어려워도 감당할 힘을 우리 주님께서 주시기에 우리는 주님께 맡기며 오늘 하루도 힘을 내어서 달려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사기 11장 21절로 26절, 사사기 11장 21절로 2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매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참된 신앙이 되려면, 참된 신앙이 되려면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사는 본래 왕과는 분명히 다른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사의 의미는 재판관인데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십을 가지고 백성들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역할을 감당해야만 했으며 또 외부의 침입에 맞서서 당당하게 백성들을 지켜야만 했죠. 하지만 사사는 세습을 할 수가 없었기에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백성들에게 필요하다고 여길 때 사사를 세웠던 것입니다.
따라서 길르앗 백성들에 의해서 장관과 우두머리로 세워졌지만 입다는 왕이 결코 될 수 없었죠. 왕은 아니었습니다. 한마디로 왕처럼 많은 권한이 주어지지 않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입다도 사람인지라 암몬 자손의 왕과 설전을 벌이면서 은연중에 자신이 마치 왕이 듯한 뉘앙스를 풍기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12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당시 이방 나라의 왕들처럼 입다는 길르앗 지역을 자신의 땅, 즉 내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3절을 보시면 암몬 자손의 왕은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역시 암몬 자손의 왕은 이방 나라의 왕답게 길르앗 지역을 자신의 땅, 즉 내 땅으로 지칭을 하고 있죠. 그런데 입다가 마치 암몬 자손의 왕처럼 내 땅이라고 말하고 있음을 통해서 입다는 백성들에 의해서 장관과 머리로 세워졌지만 스스로는 왕이 되고픈 욕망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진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시지만 입다는 사사로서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사사로서의 역할을 해야만 했는데 마치 이방 나라의 왕들처럼 적을 친히 설득하려고 했던 것이죠. 마치 자신이 왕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 신자들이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자신의 위치를 망각한 채 스스로 왕이 되려는, 즉 하나님처럼 행동하려는 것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여자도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나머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 말았는데요. 바로 사탄이 아담과 여자의 이런 욕망을 모를 리가 없기에 그 부분을 건드린 것입니다. 그런데요, 첫사람 아담처럼 우리도 어느 순간 자고하게 되어서 마치 하나님처럼 말하고 행동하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첫사람 아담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사 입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도 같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4장에 나오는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스스로 그 권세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었지만 그 권한을 사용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을 물리쳤죠. 따라서 우리 신자들의 경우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오직 그렇게 할 때만이 자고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 길르앗이 본래 암몬 자손의 땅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논증한 입다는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 아모리 땅을 계속해서 점령하는 것의 정당성을 세 가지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첫째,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고 그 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21절로 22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당시 고대 근동 문화에서 보게 되면 땅의 본래 주인은 신이었습니다. 따라서 땅에 관한 권리는 누가 거기에 먼저 있었느냐가 아니라 신이 그 땅을 누군가에게 주었다라는 증거 및 그 백성을 위해 땅의 소유권을 보존하는, 즉 신의 능력에 따라 결정이 됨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관점에서 입다는 이스라엘이 길르앗을 차지한 것은 이스라엘의 신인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만약 암몬의 신인 그모스가 너희에게 땅을 주면 너희는 차지하지 않겠느냐라고 반문까지 하고 있죠. 따라서 입다는 당시의 문화와 세계관을 가지고 논리를 펴서 길르앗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의 영토라고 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강성했던 모압 왕 발락도 이스라엘에게 꼼짝을 못했는데 감히 암몬 자손의 왕인 내가 이스라엘을 도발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 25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모압 왕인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와의 전쟁에서 이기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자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이스라엘을 결국 대적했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민수기 23장에서 24장에 나오는데요. 그는 당시에 매우 유명했던 예언자였던 미디안 사람 발람을 불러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나타나사 저주가 아닌 축복을 하게 하셨고, 이로 인해서 모압왕 발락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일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입다는 현재 암몬왕보다 강성했던 모압의 발락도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거나 싸워 이기지 못했는데 감히 내가 도발하겠느냐라고 말을 함으로 암몬왕의 사기를 꺾어놓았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성읍에 거주한 지 이미 300년의 세월이 흘렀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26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만일 암몬왕의 주장대로 이 땅이 암몬의 땅이었다면 지난 300년 동안 이스라엘이 점령하고 있을 때에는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야 그 땅의 소유를 주장하느냐고 입다는 암몬왕에게 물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세 가지 논리적인 주장을 가지고 이제 입다는 암몬왕을 설득하고 있는데요. 이런 입다의 주장을 보고 있으면 그가 역사와 구원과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똑똑해 보이죠. 하지만 이것이 참된 신앙과 연결되는 지식인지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즉 입다가 주장하는 내용 앞뒤에 나오는 입다의 행동들을 보게 되면 지식과 신앙이 분리되어 있다는 느낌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신앙은 분명히 바른 지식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바른 지식을 가졌다고 해서 저절로 올바른 신앙이 생겨나는 것은 결코 아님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참된 신앙은 지식의 믿음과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함께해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추기 위해서 성경을 여러 번 읽는다고 해도 또 신학교에 가서 공부를 한다고 해도 저절로 참된 신앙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바로 입다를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부터 우리들 모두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만 쌓아서는 아니 되며 그 지식이 참된 신앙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이제 함께 기도할 내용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 두 가지인데, 우선 첫 번째로는 입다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참된 신앙으로 결국 이어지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루빨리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어서 위드 코로나가 잘 정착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